이런 신의 가물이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음.
근데 뭐 신을 받아야 된다 말아야 된다 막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시는 분들이 있잖아. 아마 이십삼 년도에 그게 많이 올라올 거거든. 그런 부분들은 진짜 이걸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정말 이런 선생님들을 찾아가서 정말 많이 눌러놓고 많이 이제 공을 들이면서 좀 많이 눌러놔야 돼요.
음.
그렇지 않으면. 안녕하세요. 미소가 예쁜 혜민궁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어, 선생님, 이번에 이제 원숭이띠 분들.
원숭이띠 분들 뭐 나쁘지 않다라고 했었는데, 사실은 이제 뭔가 될 듯 말 듯 하면서 됐는데 힘들고 된다더니 안 돼서 힘들고 막 여러 가지로 좀 힘든 게 있었어요. 사실 근데 금전적인 거보다는 이분들도 전반적으로 이제 사람, 사람 때문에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지나면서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도 눌삼재이기 때문에 그래도 삼재의 영향은 좀 있겠다. 어, 그렇지만 어, 역시나 재물의 운, 어, 어떤 그런 부분들에서는 좋아요. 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도에는 이십이 년도에 사람 때문에 힘들었잖아. 근데 사실상은 이십삼 년도에는 사람으로 돈을 벌 수도 있고 사람으로 돈을 잃을 수도 있는, 그래서 되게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해예요. 그래서 아, 사람 때문에 피곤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사람으로 시작해서 사람으로 끝나는 거거든. 근데 뭐든지 그래. 항상 제가 운에서 운 얘기할 때도 그렇지만 사람으로 운이 시작돼서 사람으로 끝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원숭이띠 분들도 정말 돈을 굉장히 벌 수도 있지만 사람으로 인해서 또 정말 어, 돈이 후두두 나가고 관재, 그래서 <laughs> 또 엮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신중함, 그리고 또 어쨌든 어떤 융통성이 좀 필요하죠.
음,
약간 원숭이들이 생각보다 융통성이 조금 부족한 면도 있어.
음.
음. 특히나 이 토끼해를 맞았잖아요. 그러면서 이 원숭이띠들이 아마 우리가 흔히 맨날 얘기 듣는 살 있잖아. 원진, 어, 또 귀문관살이라고 하잖아요.
어, 음,
맞닥뜨리는 해가 이천이십삼 년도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뭐 겁내하실 필요는 없어요. 사실 이거 있다고 해서 뭐 겁내하실 필요는 없는데 굉장히 예민해지는 시기인 거죠. 굉장히 예민해지고 하나에 꽂히면 막 그거에 파고 들어가는 성향이 있어. 근데 원래 원숭이가 약간 그런 성향이 좀 원래도 있거든.
음.
근데 이 토끼를 만나면서 그게 더 심해지는 거지. 그래서 이게 내가 만약에 일에 꽂혀버리면 괜찮은데 이게 내가 사람에 꽂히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야.
어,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조심을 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에 꽂혔어.
음.
그럼 자꾸 걔를 이제 무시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이제 관재구설 막 이렇게 엮이면 정말 이게 이제 그러면 이제 나가는 삼재와 나 진짜 완전 다 뒤집어 엎어졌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그런 이유거든.
아,
그래서 올해, 그러니까 이십삼 년도에 잘 이 눌삼재를 이 잘 흘러가야 나가는 삼재도 정말 편안하게 나가실 수가 있어요. 음, 그게 정말 중요하고, 또 한 가지는 어, 어떤 이런 신의 가물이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뭐 신을 받아야 된다 말아야 된다 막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시는 분들이 있잖아. 아마 이십삼 년도에 그게 많이 올라올 거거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정말 뭐 신을 받아라 뭐 이게 아니라 그런 부분들은 진짜 이걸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정말 이런 선생님들을 찾아가서 정말 많이 눌러놓고 많이 이제 공을 들이면서 좀 많이 눌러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정말 부딪힘이 많이 생길 거예요. 진짜 우리가 머리에 꼭 꼽는다고 그러잖아. 정말 진짜 또라이 되는 거지. 음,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나이별 말씀드리면 서른두 살 임신생 분들이죠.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어, 이십이 년도 보면은 욕심이 굉장히 많이 생겼던 그런 해였어요. 그래서 막 열심히 일했던 거지. 근데 일만 다 하고 뒤에 보니까 구설만 생긴 거야. 일만 다 하고 욕만 먹었더라. 나 일 열심히 했는데 나 욕 먹고 있네? 막 이런 것들. 근데 어떤 이십삼 년도가 되면서 사람이 모이는데 어떤 그 옛날에는 그냥 정말 내가 얘기하는 그 똥파리들이 많이 모였던 거지. 나한테 막 이거 해줘 저거 해줘 해놓고 뒤에 가서 욕하는 애들. 근데 이제 이십삼 년에는 좀 그 안에서도 나를 조력자, 나를 도와주는 조력자, 귀인들이 좀 많이 섞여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그만 다행인 거지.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십이 년도에 그 사람들 때문에 힘들었잖아. 그래서 아, 여-, 역시나 또, 또 그럴 거다라고 생각하고 위축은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오는 기회가 또, 왜냐면 사람한테 한번 치이면 사실 이게 다시 올라오기가 힘들거든. 그래서 아, 너도 그럴 거야, 너도 그럴 거야 라는 어떤 섣부른 판단으로 인해서 기회를 안 놓쳐셨, 안 놓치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위축되지 말고 자신감, 원래 자신감 뿜뿜 하던 임신생들이었는데 좀 그게 지금 하반기 들면서 좀 그게 많이 결여됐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다시 높이셨으면 좋겠어. 그런 부분들만 있다면 어떤 승진이나 진급, 어떤 능력 발휘, 어, 뭐 어떤 성과 이런 거 분명히 내실 수 있어요. 능력은 충분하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있으니까 자신 있고 좀 당당하게 일에 집중하세요. 사람 말고 일에 집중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근데 이제 인연법, 연인에서는 좀 다툼 수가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예민해지니까 편한 사람한테 좀 이렇게 말이라도 좀 나는 같은 말을 했다고 생각하지만 좀 이렇게 어, 짜증이 자꾸 나고 하면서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마음을 좀 편안하게 내려놓으시는 게 어떨까 싶고, 또 이분들은 좀 바쁘게 움직이고 빠르게 움직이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골절수, 좀 다치는 수, 어, 좀 뭐 부러지고 뭐 이런 수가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흔네 살 경신생 분들이죠. 이분들은 뭐 삼재에 마흔네 살 뭐 사사수 겹쳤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어, 괜찮아요. 그래도 어, 원숭이띠, 토끼띠 만나서 뭐 예민해지지만 그래도 예민함에 있어서 또 재물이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뭔가 일에 꽂히면 정말 파고들어서 이 성과가 굉장히 폭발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풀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분들은 작년에, 그러니까 이십이 년도에 제가 만약 준비하고 사람들 많이 만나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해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준비하고 계획했다면 이제 그거, 그런 어떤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게 이십삼 년도인 거지. 내가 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고 싶은데 막 생각했던 것들이 있잖아요.
네.
그게 이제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게 이십삼 년도다.
음.
그래서 어떤 금전이 되게 많이 올라가는데 지출도 많이 생길 수 있어. 왜? 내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뭔가를 지출을 해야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뭘 배워야 돼. 그럼 사야 되고, 내가 뭐 어떤 뭐 집을 지어야 돼. 또 나가야 되고, 아니면 내 인테리어를 해야 돼. 그럼 또 더 나가야 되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그런 부분들에서 지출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나가는 거다. 근데 어, 다른 부분으로 나가지 않게 먼저 그런 부분들로 나갈 수 있게 저, 사용을 하시면 좋겠고, 문서운도 좋아요. 그래서 부동산으로, 웬만한 부동산으로 묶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사업, 뭐 새로운 사업, 새로운 일, 시작, 그런 거 다 좋아요. 물론 시기 보셔야 되겠죠. 어쨌든 사람들의 도움, 귀인이라고 해야 되죠. 주변에 사람의 도움을 좀 받으셔야 돼요. 혼자 할 수는 없어. 내가 혼자 하기에는 조금 버거워. 근데 주변에 좀 사람들이 모아서 내가 사람들한테 좀 도움을 청해서 하면 정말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생긴다는 거죠. 이십삼 년도에는. 이 경신생들이 보면 사실은 되게 뭐 자수성가 스타일, 좀 인복이 없는 스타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혼자 하려는 성향도 꽤 많아요. 내가 어떻게든 그냥 해보려고 하는. 근데 이십삼 년도에는 좀 주변의 도움을 좀 받으시면 좋겠다. 그런 얘기가 있고, 근데 이제 이분들이 바쁘고 어떤 성장하고 결과 내고 인정을 받으니까 되게 의욕이 넘쳐나는 거지. 막, 막 하고 싶고 빨리 하고 싶고 이제 막 보이는 거지. 이제 어 하니까 되네? 어 어떻게 하지? 빨리 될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이 드니까 다른 사람이나 어떤 부분에 생각을 안 한 거야. 내가 왜 했잖아. 하나에 꽂히면 그거에 꽂힌다고. 그러다 보니까 또 주변을 또 생각을 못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주변도 같이 생각하고 좀 배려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같이 안고 가셔야 돼요. 그렇게만 가신다면 크게 문제없이 가실 수 있지만, 어쨌든 이분들도 어떤 가물이 많으신 분들, 원숭이 자체가 좀 가물이 좀 있는 그 띠라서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말고는 되게 다 좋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고, 아, 이분들은 건강, 건강, 삼재가 좀 건강으로 많이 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어떤 혈관, 뭐 혈압, 신장, 뭐 이런 것 있잖아요. 뭐 혈류 관련된 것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이 민감하고 이렇게 감정 기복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다 보니까 약간 우울증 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체크하시고 어, 미리미리 건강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십육 세 무신생 분들이죠. 이십이 년도 고생이 많았지, 고생이 많았지. 직업적인 부분에서 내 자리가 조금 왔다 갔다 하기도 했고, 좀, 어, 뭔가 내 집의 터전도 불안불안했고, 여러 가지로 좀 다치는 수도 많았고, 아픈 건강으로도 좀 치인 것도 많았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부터 조금 안정세가 들어갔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도 이어질 거다. 어떤 일적인 부분들, 어떤 또 여러 가지 재물 부분들이 안정세로 해서 점점점 뭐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에서 하반기로 갈수록 점점 좋아져요. 그래서 한 방에 뭐 뭐가 확 좋아진다 막 이거보다는 차곡차곡 한 발 한 발 가셔야 되는데, 이분들이 있는 걸 잘 지키셔야 돼요. 차곡차곡 잘 되니까 하나하나 이렇게 해서 잘 지키는 걸 잘 모으셔야 돼. 이분들도 돈이 잘 나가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좀 어, 들어왔으니까 어, 이제 잘 되겠지가 아니라 잘 모아야 그게 나중에 큰 금전이 될 수 있는 음. 그런 부분들이니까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 애정 부분, 이 솔로이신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이 무신생 분들이 좀 약간, 에, 결혼을 했더라도 가, 다시 오셔야 되고, 아니면 아직까지 그냥 혼자 계신 분들도 있고 막 이런 분들도 있어서, 이 혼자이신 분들은, 어, 새로운 인연법이 생기는 그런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고, 만약에 이제 결혼을 하셔서 가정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어, 애정에 사람들이 이제 붙는 시기이기 때문에 약간 가정 불화, 이성 문제로 인한 다툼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육십팔 세 병신생 분들이죠. 명예운, 어떤 그런 부분들이 되게 좋아요. 주변에서 부러움, 뭐 관심 이런 걸 받는 시기거든요. 근데 이 이십이 년도에 안 되진 않았어. 안 되진 않았는데 어떤 금전적으로 야, 만약에 막혔던 부분들이 있었다면 그 금전적으로 막혔던 부분이 이제 좀 풀리는 시기다. 그래서 어떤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금전이 이제 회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어떤 부동산으로 인한 어떤, 음, 횡재수도 있는 해가 이십삼 년도다. 어, 약간 그럴 수도 있어. 약간의 유산?
뭐 아니면 상속, 뭐 이런 것들, 뭐 그런 횡재수도 조금 있어요.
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참고하시면 좋겠고, 근데 이제 좀 약간의 관재구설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어떤 관재구설이냐, 뭐, 어, 서류상의, 문서상의 어떤 문제로 인한 관련된 거거든요. 그래서 서류 뭐 사인하실 일이 있다든지 어떤 서류를 뭐 제출을 해야 된다든지 이러실 때 좀 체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팔십 세 갑신생 분들이죠. 뭐 이분들 운기 너무 좋아요. 삼재라고 해도, 연세가 있으시다고 해도 뭐 일을 하시던 일이 있다면 어떤 진행에 있어서 그냥 착착착착 진행되고 원만하게 잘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의욕이 좀 앞서실 수 있어요. 근데 무리하게 진행하고 확장하고 투자하고 뭐 이러시면 안 돼요. 주변에 이제 좀 약간 감언이설 로 이렇게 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기수나 배반수가 좀 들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확장하고 투자하는 건 조금 신중하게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 개인관계의 어떤, 어, 정리 이런 게 좀 필요한 시기예요. 내가 알고 보니 되게 좋은 사람인 줄 알았더니 어, 나한테 와서 돈 빼먹을 생각만 하더라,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아 저걸 정리해 말어 이런 생각이 있으셨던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과감하게 좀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로 전반적으로 좋은 운기에 있어요. 그래서 원숭이들 보면 전반적으로 내가 어, 상승하는 운기에 들어있긴 해요. 뭔가 인정받는, 어, 그러면서 재물의 운기도 올라가는, 그 다음에 문서의 운도 있어요. 그래서 다 좋은데 어, 어떤 예민함으로 인해서 사람 안에 꽂히면 관재와 구설로 엮일 수 있다. 그러면 그게 금전도 굉장히 크게 나갈 수 있고, 정말 이게 진짜 이 삼재가 진짜 삼 년만 가는 게 아니라 정말 굉장히 오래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조심하시면서 정말, 어, 또 연초 되면 삼재풀이 정말 하시고, 정말 들어오는 금전 잘 받으시고 좋은 운기 받으셔서 문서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